안녕하세요. 여기는 강원도 춘천 호반의 도시 엠비씨 방송국 앞 소양강에서 오월 오일 어린이날 펼쳐지는 수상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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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수상, 저거, 저, 저게 뭐지? 배 이름이?
수상 모터보트.
어, 모타보트.
예.
아, 수상 모타보트의 쇼, 수상 모타 쇼.
예. 워터쇼 그렇게 하세요. 예, 워터쇼.
아, 대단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예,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태극기 선양 문학회 우리 회원분들과 함께 강원도 춘천 소양강 아, 수상 스키 수상 모타 쇼를 관람하고 있습니다. 아, 태극기 선양운동 중앙회 회장 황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